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우리 부모님께 먼저 인사드리고요. 우리 교회 식구들, 그리고 우리 직장의 우리 교수님들, 선생님들, 그리고 또 우리 클럽에 계신 우리 친구들도 오셨고, 또 우리 저희 동창들, 우리 친구들 함께 모든 분들 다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교회에서 많이 축가를 많이 했는데 사실 이런 자리에서 마이크를 잡고 한다는 게 진짜 힘든 일이라는 생각이 막 드네요. 보니까요. 그리고 결혼은 우리 청년들한테 미리 얘기하는데 결혼은 빨리 해라. 늦은 나이 하니까 되게 힘들고 인사하는 것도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청년들 더 빨리 해주시면 좋겠고요. 저희들 만났는데 생각도 많이 다르고 표현 방법도 많이 다르고 살았던 배경도 많이 달라서 하나가 된다는 게, 선택한다는 게 말처럼 쉬운 건 아니었어요. 이 늦은 나이에. 그런데 그래도 제가 이 친구를 제 아내로 삼아야겠다라는 하나의 마음은, 하나님께서 이 친구를 바라볼 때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고 계시더라고요. 그 마음이 저에게 있어서 이 친구에게 하나님이 그런 소중한 사람이면 제가 소중하게 여겨줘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 마음으로 사실 선택했습니다. 그리고 뒤돌아봐서 우리 하객 여러분을 봤을 때 제가 생각했던 것이 되게 감사하구나. 그냥 평소 때 봤던 그런 분들이지만 이 모든 분들이 하나님을 봤을 땐 다 모두가 소중한 존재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제가 더 많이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고, 또 우리가 앞으로 좋았을 때 만났을 땐 모르지만 안 좋을 때 만나면 되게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는 게 현실이잖아요. 그때마다 옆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많이 저희들에게 조언해 주시고, 다독여 주셔서 저희들 멋진 가정 만들 수 있도록 많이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이 마음을 모아서요, 제가 축가지만 여러분 또 답가이기도 합니다. 제가 하려고 하는데 괜찮겠죠? 네, 감사합니다. 온 천하보다도 널 귀여우신 하나님 사랑이 나의 삶 속에 가득하네. 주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고 너로 인해 큰 기쁨 이기지 못하시네. 이 땅에 하나뿐인 소중한 사랑, 그대 너무나 소중한 사랑, 그 어떤 명예보다 찬란한 보석보다 그대 너무나 소중한 사랑. 제가 이번엔 여러분들을 향해서도 찬양을 해드리겠습니다. 온 천하보다도 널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 사랑이 너의 삶 속에 가득하네. 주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고 너로 인해 큰 기쁨 이기지 못하시네. 이 땅에 하나뿐인 소중한 사랑, 그대 너무나 소중한 사랑, 그 어떤 명예보다 찬란한 보석보다 그대 너무나 소중한 사랑, 이 땅에 하나뿐인 소중한 사랑, 그대 너무나 소중한 사랑, 그 어떤 명예보다 찬란한 보석보다 그대 너무나 소중한 사랑.
네. 그러면 아까 우리 떠오르는.